루토나입니다. 아, 잘못 들었고요. 제가 오늘 탈출맵을 한번 해볼 건데요. 이거 제작자님이 신구리고요. 스토리 구상은 NI식으로 했고요. 테러해도 상관없어요. 어차피 스토리 진행 안 되면 내 탓 아니니까 라고 돼 있네요. 스토리. 오늘 지옥 같은 시험이 끝나서 엄마 몰래 PC방에 가려고 한다. 그러고 보니 내 방에 100원이 있을 거야 라고 하네요. 이게 책장이고, 이게가 여기는 철기가 하나 들어있고요. 그럼 저기 하는 상자도 한번 볼까? 여기는 아무것도 안 들어있네? 일단 혹시 모르니까 철기를 하나 갖고 갈게요. 이게 100원인가봐요. 엄마 방은 당장이라도 엄마가 나올 것 같으니 아님 누나 방으로 가자. 여기가 형 방이고요. 아빠 방, 엄마 방, 여기가 누나 방인가봐요. 뭐야 이 누나. 방이 완전 미로잖아. 찾기 힘들겠는걸? 여기가 이 사람도 책상이 있네요. 이 가족은 맨날 공부밖에 안 하나봐요. 책이 이렇게 많고. 왠지 이쪽일 것 같죠? 어? 이상한데. 여기를 하면 깨보면 되는 거 아닌가? 그럼 이쪽인가? 아, 이쪽이네요. 여기도 없네. 왜 아무것도 안 들어있네? 이걸 부셔야 되나? 저도 이걸 어떻게 해야 할지 잘 몰라서요.
얘는 없는 건데? 없는 것 같은데. 아니, 완전 미로라고 돼 있으면은 나가는 길이 있어야 될 것 같은데 나가는 길이 딱히 뭐 안 보이는데요? 아, 제발 나와라. 아니, 어디로 찾아가야 할지 모르겠어요. 이게 찾기 힘들잖아. 어딘지 모르겠어요. 어딘지. 제가 한번 보고 올게요. 이게 제가 다운받은 거라서 이게 여기가 아닌가 보네요. 그러면은 다시 여기로 가볼게요. 갔어. 10,000원? 없네? 여기도 있네. 10,000원?
여기 위에 뭔가가 있는데 아직 못 올라가네요. 그럼 여기는 다 봤고 여기는 없고 아빠 방에 한번 가볼게요. 오, 여기 뭐가 있는데? 아, 여기 아무것도 없네. 아니, 응? 이제부터 뭔가가 있는데? 역시나. 오, 난 10,000원을 모은 것 같네요. 그럼 일단 여기 가보죠. 여기도 없는 것 같네. 왠지 여기 안에가 역시 수상해. 에, 역시, 역시. 근데 나갈 수가 없는데. 아, 한번 부실게요. 아, 그럼. 다들 돈 숨겨놓는 데가 거기서 거긴 것 같네요. 이제 엄마 방인가? 없고 여기도 뭔가 숨겨진 게 있을 것 같아요. 왠지 여기를 딱 파면? 에이, 없네. 그러면은, 어? 이걸 몰랐네. 아까 여기 왔었는데 바로 앞에 있었는데 제가 그걸 눈치 못 챈 것 같네요. 일단 엄마 방에서 일단 잠을 잘게요. 이제 10,000원을 모은 것 같지? 드디어 PC방을 간다! 와? 아하하. 간다.
PC방이 왜 이래? 엄마나 아빠, 누나, 형들은 다 숨겨봤자 다 거기서 거기지 뭘. 이라네요? 애가 엄마 돈을 좀 훔치는 애. 나쁘네. 여기가 PC방인가 보네요. PC방이 지금 옆에 있어. 아저씨 여기 돈이요. 저 VIP석이요. 네, 냈다고 칩시다. 은근슬쩍 안 하겠지. 에, VIP석이 어딘가. 고장이라고 써있네요. 여기도, 여기가 VIP석인가봐요. 이게 설마 끝은 아니겠죠? 에이, 설마. 아니야? 진짜 끝이야? 아, 드디어 PC방에 왔구나. 아, 이게 엄마 몰래 PC방 가기라서 PC방에 오면 끝나는 건가 봐요. 그럼 여기서 클로징 할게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하기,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요. 다음에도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